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애정하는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매년 초가 되면 다이어리를 사는데 막상 쓰다 보면 뭔가 아쉬웠던 경험 있으시죠? 디자인은 예쁜데 구성이 불편하거나, 실용적인데 디자인이 별로거나. 그런데 이번에 리훈 이천이십육 아이라이크 다이어리를 만나고 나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먼저 디자인부터 보여드릴게요. 핑크, 바이올렛, 네이비, 블루, 그린 다섯 가지 컬러 중에서 고를 수 있는데요. 감성 일러스트가 담긴 표지 두 장과 PVC 커버가 함께 들어있어요. 기분에 따라 커버를 바꿔 끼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표지 디자인을 그대로 축소한 미니 키링이 세트로 들어있는데 이게 진짜 귀여워서 필통에 바로 달았어요. 제가 이 다이어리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위클리 플래너 구성 때문이에요. 보통 다이어리들은 일주일 단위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아이라이크 다이어리는 이 주 단위로 일정을 한눈에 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어서 장기 계획 세우기가 훨씬 편해요. 월주월주 흐름으로 되어 있어서 한 달 전체를 보면서 주간 계획도 함께 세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날짜형이라 귀찮게 날짜 적을 필요 없이 십이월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이거 생각보다 엄청 편해요. 모든 페이지가 모눈으로 되어 있어서 반듯하게 쓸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특히 스티커나 마스킹 테이프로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이에요. 모눈이니까 레이아웃 나누기도 쉽고 컬러펜으로 구분해서 쓰기에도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백팔십 도 완전히 펼쳐지는 제본이라 책상에 펼쳐놓고 쓰기도 편하고요. 미니 달력이 끼워진 투명 날개는 책갈피로 쓰거나 커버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종이 질감도 정말 좋아요. 잉크파인 종이라고 하던데 만년필로 써도 번짐없이 깔끔하게 쓸 수 있어요. 저는 주로 젤펜이랑 컬러펜을 쓰는데 어떤 펜을 써도 사각사각 필기감이 정말 좋았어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요. 요즘 업무가 많아서 일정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이 주 단위로 나눈 위클리 플래너 덕분에 회의 일정이랑 마감일을 한눈에 체크할 수 있어요. 전체가 모눈이라 간단한 도식이나 마인드맵도 그릴 수 있어서 업무용으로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패키지 자체가 고급스러워서 선물하기에도 딱 좋아요. 미니 키링이 세트로 들어있으니 선물 받는 사람도 훨씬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 다이어리 고민하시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도 실용적이고 무엇보다 쓰는 재미가 있어서 매일 펼쳐보게 되는 다이어리예요. 십이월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지금 준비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구입 링크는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